자, 안녕하세요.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오늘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신규 장비가 한 개 나왔습니다. 바로 보조 장비. 요게 나와가지고 지금 이게 드랍이 되는 데가 볼칸카의 심장, 여기서 드랍이 되거든요. 신규 지역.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눌러보시면 신규 장비 이제 고급 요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기본 흰색깔 일반 장비 이렇게 드랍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사냥이 조금 되시는 분들은 일반 고급 뭐 아무거나 얻으셔가지고 칠 강까지 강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공격력이 붙습니다. 지금 당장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전설짜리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고, 특수 이제 몬스터한테 받는 피해 감소가 있고, 이거 시리즈마다. 그 다음에 강화를 하게 되면 강화할 때마다 이렇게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거는 전설이라서 많이 올라가는 거고, 고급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인한 바로는 칠 강까지 하면 공격력이 십칠인가 십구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올려서 여러분들이 spec up 한 다음에 이제 또 다르게 원래 하던 대로 사냥을 하시면 되고, 뭐 나중에 다이아를 많이 모아놓고 희귀나 뭐 영웅이나 그런 게 매물이 올라온다면 뭐 다이아를 구매하셔도 좋고, 만약에 내가 여기서 사냥하기가 어렵다, 아니면 월드 통제다, 뭐 요런 서버 같은 경우에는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업데이트는 뭐냐, 호문 중에서 새로운 게 나왔습니다. 자, 원래는 어디까지 있었냐면, 자, 십일 단계 해가지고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런 거요. 근데 지금 십이 단계 구미호, 좀비, 공주, 유니콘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유니콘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와 치명타 저항, 그 다음 위에 거는 공주는 명중과 회피, 그 다음 요렇게 또 붙었고, 그 다음에 십이 단계부터는 중간에 보시면, 앞에 보시면 원래는 한 개 한 개씩 특색 있는 거, 피브이피, 피브이피, 모든 피해면 모든 피해, 그냥 공격력이면 뭐 공격력 요렇게 붙었는데 십이 단계부터는 모든 피해와 공격력이 동시에 붙습니다. 그리고 받는 근거리 피해 감소, 받는 방어력 요렇게도 붙고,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거는 모든 피해에다가 받는 피해 감소 같이 있는 거, 이것도 공격력과 방어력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죠. 십삼 단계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피입니다. 피브이피. 음, 피브이피. 근데 여기 보시면 인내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굉장히 좋은 건데, 이거랑 그 위, 위에, 밑에 거랑 조합을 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유니콘 한 개만으로도 뭐 다 여기 있는 게 다 좋아요. 일단 여기 있는 게 다 좋기 때문에 그냥 만들어서 사 단계까지 그냥 쭉 가버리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물론 받는 피해 감소 이게 제일 좋지만 아무튼 굉장히 괜찮은 호문이 나왔고, 저거는 바로 배양세포 십육 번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포인트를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나올까요? 어, 여기 나오네요. 여기서 호문 배양세포 십육 번이 떨어집니다. 여기 사냥터. 그래서 호문 배양세포도 얻을 수가 있고 신규 장비도 얻을 수가 있다. 뭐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제가 사냥을 해서 먹어서 그 다음에 고급짜리 한 개만 먹으면 강화시켜서 원래 사냥하는 대로 어, 냅두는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냅두는 식으로. 아직 못 먹었죠? 음, 이거 귀걸이랑 요런 거는 일단 나오는데 신규 장비는 아직 안 나오네요. 그쵸? 조금 잡는 속도가 빠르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무래도 미스가 좀 많이 뜨다 보니까 어, 빨리 안 잡힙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야 된다는 거. 자, 그럼 오늘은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어, 업데이트 되는 거 두 가지 알아봤고, 뭐 탈 것이랑 아바타가 나왔긴 했는데 탈 것은 요겁니다. 그래서 이걸 구매하시면 마지막에 있는 거 보유해서 방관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여유가 되시면 구매하셔가지고 요거 max 찍으면 방관 십육 증가됩니다. 십육. 십육이 방관에 있어서는 조금 높은 수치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데서 챙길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그래서 최대한 다 땡겼는데도 방관이 부족하신 분들은 저거 구매하셔가지고 밑에 거 max 찍으면 방관 십육이 올라간다. 어, 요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